실제로 한 달간 월 일천만 원 검색량은 천 건 정도로 많은 사람이 매달 일천만 원 수익을 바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월 일천만 원을 버느냐 못 버느냐로 현재 돈을 잘 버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가름한다. 그래서인지 월 일천만 원을 벌지 못해서 자괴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심한 경우에 의욕 상실에 빠지거나 세상을 원망하며 힘들어한다. 사실 월 일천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다. 중요한 건 지속성으로 꾸준하게 매년 일억 이천만 원의 수입이 나오느냐는 것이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즉 단발적으로 월 일천만 원의 수입에서 그친다면 그 수입의 총합은 일반 직장인 연봉보다 조금 높거나 혹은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 만약 지속해서 월 일천만 원을 벌지도 못한다면 난 무엇이 빠졌는지를 생각해보자. 대부분 월 일천만 원을 달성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해당 상품과 서비스가 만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쉽게 말해서 월 일천만 원은 인지도가 있는 인플루언서이거나 사업 수완이 좋은 사람이라면 충분히 벌 수 있는 액수이다. 그러나 상품과 서비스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결국 사람들은 다 떠나가 버린다. 즉 그 상품과 서비스는 일시적으로 월 일천만 원에 판매된 것 뿐이다. 그래서 나는 월 일천만 원이라는 키워드에 자괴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본다. 현재 내 상품과 서비스를 일백만 원, 아니 오십만 원만 팔아도 사람들이 만족해하거나 여러분 스스로 생각했을 때 가치 있는 상품과 서비스라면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승산이 있을 것이다. 때문에 남들은 월 일천만 원 번다는데 난 왜 안 벌리냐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현재 내 상품과 서비스의 미비한 점을 수정하고 마침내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올라왔다고 판단되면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브랜딩이다.
여러분이 월 일천만 원을 벌지 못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 또는 자신의 사업이 날카롭게 브랜딩이 안 되었기 때문이다. 브랜딩이 안 되었다면 절대로 지속적인 사업 수익을 발생시킬 수 없다. 사실 어떤 부업이나 사업을 시작하는 초반에 브랜딩을 하는 건 어렵다. 현재 월 일천만 원을 벌지 못하는 초반의 상황은 당연하다. 그러니 스스로 자괴감에 빠져 자신을 망가뜨릴 필요가 없다. 지금 당장 해야 할 것은 원스텝부터 처리하는 것이다. 부업이나 사업을 효율적으로 세팅해야 한다. 꼭 월 일천만 원이 아니어도 된다. 월 삼백만 원, 월 일백만 원의 규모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가장 효율적으로 세팅해보자. 그러고 나서 브랜딩을 해보는 것이다. 자괴감은 쓸데없는 감정이다. 반드시 덜어내라. 끝까지 가면 내가 이긴다. 나는 월 오백만 원을 꿈의 숫자로 정의한 사람이었다. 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그러다가 월급만으로는 살 수 없다고 생각했고, 나의 내 가족이 좀 더 윤택하게 살고 싶다는 열망을 가졌다. 이후 직장을 다니면서 작은 사업을 시작했고, 많은 분이 함께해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이 책을 읽는 여러분과 나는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다. 나 또한 하루하루 주사위를 던지고 있다. 그러면서 시간을 갈아넣고 있다. 늘 효율을 추구하고 스스로 열등감을 제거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마케팅 대행사가 생겨나고 망하고 있다. 그 가운데 우리 회사는 존속해 있다. 부업을 했고 퇴사를 했고 몇 년간 사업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다 보니 더 성공한 사람도 있고 아예 망해버린 사람도 있다. 사업을 지속한다는 건 외줄 타기와 같다고 생각한다.
그 외줄에서 누구는 빨리 갔고, 누구는 멈춰 있고, 누구는 떨어져 버렸다. 결국 나와의 경쟁이다. 시간을 투자하는 데는 게을렀고 배우기 위해 돈을 쓰는 것에 인색했다. 그런데도 내 문제점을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는 직장에 다니니까 바쁜 거야. 나는 돈을 아껴야 해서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합리화했다. 하지만 마케팅을 접한 후 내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 마케팅은 이제 사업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유일무이한 존재가 되었다. 나는 마케팅을 통해 부의 추월 차선을 보았다. 그리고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다. 누구보다 평범했던 내가, 아니, 사실상 평범 이하의 삶을 살던 내가 이렇게 되었다. 나는 확신한다. 일 년 뒤에 난 더 성장했을 것이고, 삼 년 뒤에 난 더더욱 성장했을 것이다. 미래의 나는 지금의 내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성장했을 것이다. 그 이유는 성장으로 가는 길을 다듬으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매사 기본을 철저히 지키며 사업을 하고 있고, 광고주를 비롯해 나를 찾는 모든 사람에게 가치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에 사활을 걸고 있다. 내 생각에 공감하고 나와 공통되는 부분에서 얻어가는 것이 있으리라 본다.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이 책에 고스란히 담아냈다. 천재가 아닌 평범한 사람이 생각하는 것, 실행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 책이 여러분에게 작은 변화라도 주었기를.
한때 세상의 모든 것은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했다. 자본도 한정되어 있기에 내가 돈을 더 벌려면 서로 치열하게 빼앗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는 아니었다. 실제로는 남들에게 더 줘야 한다. 그래야 더 얻을 수 있다. 기버는 기버끼리 만날 수밖에 없다. 그렇지 않으면 나만 계속 퍼주다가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기버는 무조건 기버끼리 만나며 성장한다. 만약 내가 남의 돈을 빼앗으려 하면 난 기버가 아니고 결국 기버 세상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다. 때문에 돈을 벌려면, 즉 머니를 taking 하려면 난 그보다 더 많은 가치, 상품, 서비스를 줘야 한다. 남의 돈을 강탈하는 사람은 강도다. 하지만 내가 더 많은 가치를 주고 돈을 버는 사람은 기버이자 머니 테이커가 된다. 여러분도 자신을 위해, 가족을 위해, 소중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머니 테이커가 되기를 바란다. 그리고 돈을 벌되 그 이상의 가치를 베풀기를 바란다.